이찬원 팬이 내 음악을 더 좋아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숫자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이찬원의 청중에 대한 약속. 이찬원은 새로운 음악의 정점을 향한 여정을 시작하기 직전에 이번에는 자신의 제품에 관한 미디어 질문에 답변하기 위한 회의를 가졌다. 팬들은 이찬원의 현재 음악 활동뿐만 아니라 향후 계획, 특히 10월에 앨범을 출시할 계획에 대한 우려가 많을 것이다. 이찬원은 큰 트로트 가수로 떠오르고 있으며 이찬원은 어린 시절부터 국가 노래와 공연 예술을 해왔다. 그는 8살 때 가수의 길을 물려받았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찬원은 새롭고 신선한 트로트 음악을 만드는데 점점 더 신비로운 요소가 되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에서 이찬원은 개인적으로 언론의 질문에 진심으로 언급했다. 팬을 매우 따뜻하게 만든 이찬원의 자백 중 하나는 그가 달성한 기록에 대해 이야기했을 때였습니다. 그는 내 모든 기록은 단지 숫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매일 청중에게 노래하는 것입니다. 특히 이찬원이 자신이 설정한 기록과 자신의 생각을 알고 있는지에 대한 질문을 받았을 때 이찬원은 내 업적에 대해서는 알고 있지만 구체적인 수치는 듣지 못했다. 그러나 나는 이것에 실제로 많은 관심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숫자와 레코드에 대해 걱정하는 대신 항상 음악 팬과 음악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퍼질 수 있는 방법을 보고 싶었습니다. 내 음악이 팬들에게 정말 유용하기를 바랍니다. 레코드 번호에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나를 위해 음악은 항상 헌신적이며 가장 큰 보상은 청중의 마음에 대한 찬사입니다. 결국 이찬원은 나는 모든 음악이 항상 좋은 가치이며 항상 팬들의 이상에 충실할 것이라고 약속한다고 말했다. 내 책임이기 때문에 진정한 가수의 책임. 이 길을 따라 내 책임이 될 것입니다. 이찬원이 앞으로 다가오는 일련의 음악 활동을 위한 길을 열어주는 이 제품의 특별한 무언가를 가져다 줄 기념비적인 제품이 될 것을 기다리겠습니다. 박시후, 이찬원은 청중을 음악과 연기에 몰입시킬 수 있는 유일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젊기 때문에 젊음이 빨리 사라지기 때문에 이 기회를 잡으십시오. 배우로 새로운 이미지를 선보이는 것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며 배우 박시후로부터 빛나는 찬사를 받은 이찬원 가수. 트로트의 특별 배우들과 함께 화려함을 보여주는 TV조선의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 그것은 음악과 우상의 숨결을 가져옵니다. 박시후와 이찬원 두 사람은 친구로 나타나서 대화를 나누었다. 박시후가 배우가 되기를 바랐나요? 이찬원은 노래를 부르며 새로운 역할에 적합하다는 것을 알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박시후에서 이찬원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박시후는 이찬원이 자신이 보여준 장난스러운 모습으로 또 다른 진지한 연기를 보여주었을 때 말했다. 나는 놀랐다. 그는 배우의 길을 생각할 수 있는 충분한 재능을 가진 재능이 있는 사람이다. 내가 이찬원에서 본 것은 온화한 성격과 감동적인 목소리이며 그가 영화 예술 경력에 참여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는 새로운 예술을 추구하기에 충분한 기술 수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찬원의 뛰어난 재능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그가 미래에 승리하고 영광을 얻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박시후는 덧붙였다. 이찬원이 자신의 강점을 발전시킬 수 있도록 모든 것을 다하겠습니다. 당신은 젊지만 젊음은 빨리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사용하는 방법을 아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발을 들일 수 있는 최고의 기회이기 때문에 이 기회를 활용해야 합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술에 따라 당신의 감정에 부응하고 청중을 연기와 음악에 몰입시킬 수 있는 유일한 지적이고 능력 있는 사람입니다. 청중이 항상 새로운 풍경에서 당신을 원하기 때문에 잘하십시오. 그들은 당신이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찬원과 김세정은 운명적인 만남을 가졌다. 다음 이야기는 무엇입니까? 가수 트로트 이찬원과 김세정 멤버는 뽕수와 학당에서 꽃을 피웠다. 이찬원은 24일 김세정이 적 학생으로 출연했다고 말했다. 김세정의 팬인 이찬원은 뽕나무 학교에 진학하려는 전학생으로 성주를 선택했다. 김세정과 이찬원은 1996년에 태어난 나이로 알려져 있다. 이찬원은 준비된 꽃다발을 통과했고 성원은 이찬원을 커플로 선택하여 분홍색 분위기를 조성했다. 사실 두 사람은 숲길을 따라 걸어가며 조용한 시간을 보내고 서로 사랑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것은 단지 재미있는 날짜일지 모르지만 여전히 청중에게 아름다운 새 색을 줍니다. 이에 따라 김세정은 이찬원에게 다가가서 처음으로 완벽한 이중 무용을 공연했다. 김세정과 짝을 이루는 이찬원은 당황했다. 김세정은 이찬원에게 물었다. 왜 그렇게 걱정하는가? 이찬원은 당신의 아름다운 사진이 나를 걱정하게 했다고 대답했습니다. 오늘 방송에서 박시후와 전광렬도 나타났다. 두 사람은 이찬원 후배에게 연기를 가르치기 시작했다. 박시후는 역사적 드라마에 어울릴 것 같다고 전광렬은 칭찬하면서 행동할 때 오감을 쏟아 부었다. 이찬원이 노래하는 것을 보았다고 말했다. 오감이 나타납니다. 전광렬과 박시후, 홍현희와 김세정이 특별 손님으로 출연했다. 이찬원은 세정이 마음의 집이 있기를 원한다. 보이드를 채우고 싶습니다.
찬원 또한 그의 평생을 바치고 싶다. 김세정 성주가 이찬원의 구애의 답을 드리겠습니다. 우리는 공통점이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들은 우리가 좋은 커플을 만들 것보다 서로를 더 잘 알게 될 수 있습니다. 관객이 가장 관심 있는 것은 아마도 이찬원과 김세정의 운명적인 만남일 것입니다. 그들은 좋은 결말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졸업생과 학생의 세 번째 전쟁이 시작됩니다. 박시후와 임영웅의 첫 대결. 후배들에게 영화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진출하는 재미있는 싸움. 전광렬과 박시후는 자신들이 출연 중인 드라마 바람과 구름과 비의 관료, 평민 역할을 캐스팅하기 위해 온 것이라고 밝혔다. 전광렬은 뽕숭아 학당 멤버 중 연기를 원하는 사람을 드라마에 출연하게 하고 싶다며 관료 둘, 평민 둘을 캐스팅하겠다고 말해 모두를 설레게 했다. 전광렬과 박시후는 드라마 윈도우와 구름과 비에서 공무원과 민간인을 출연했다고 말했다. 전광렬은 이찬원의 감정 표현 능력을 고려할 것이라고 말했다. 명확한 대시 전달력, 어떻게 이 대사를 진정성 있게 표현하느냐가 기준이다. 이찬원은 전광렬의 역사를 이어가고 싶다고 말하며 진정한 일하는 배우가 되고 싶다. 마지막으로 전광렬과 박시후는 트로트맨에게 주어지는 인물들에 대해 논의했으며 뽕캐스팅의 결과가 나타났다. 첫 번째 배우는 공식 1위였다. 전광렬과 연기를 펼치는 선이 많은 선배. 전광렬은 영탁을 선택했다. 영탁은 장미를 들고 기쁨을 표현했다. 전광렬 대변인은 행동을 보았고 공무원의 역할을 분석하는 것이 재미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평민 1 역할은 이찬원에게 돌아갔다. 박시후는 평민의 역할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찬원이 가장 완벽한 선택이었기 때문에 이찬원은 나가는 동안 정말 힘든 대화를 기억할 것이라고 자신의 열정을 밝혔습니다. 전광렬은 장민호를 지적하며 그는 공식 2의 역할을 수행할 사람에게 자신을 소개하고 싶다고 말했다. 평민 2는 임영웅이 되고 공식 2는 장민이 되었다. 기침. 캐스팅이 성공적으로 완료되면 새로운 임무에서 F4 멤버의 인상적인 성능으로 인해 시청자의 기대치가 높아졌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바람과 구름과 비에서 자신의 모습을 기대했습니다. 구름과 비는 많은 새로운 기적을 계속 만들 것입니다.